안녕하세요. 라뮤나입니다. 오늘은 바로 지금 현 경제 상황에 있어서 왜 달러가 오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 지금 경제 상황에 있어서 원달러 환율, 즉 달러의 가치가 원화 대비하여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영상을 올리자 어느덧 달러의 가치는 1370원 정도에서 1400원을 돌파하는 횡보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을 맞이하니 영상은 어느 정도 관심과 호응을 가져 오늘은 이에 따른 두 번째 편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라뮤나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부터 구독 서비스와 유료 댓글 서비스도 같이 운영하게 되었으니 영상 내용이 좋거나 라뮤나에게 커피라도 사주시고 싶으시다면 이것도 꼭 관심 부탁드리고 바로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 경제 상황을 보게 된다면 환율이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25년 6월까지만 보아도 환율은 안정기에 돌입을 하듯 1350원까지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아이러니하게 그 이후 계속적인 달러의 상승을 보여주며 25년 3분기 동안 달러의 가치는 1350원에서 1410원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원화에 대비하여 달러의 가치는 왜 오르고 있을까요? 이것을 이해를 하려면 일단 25년 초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환헤지를 실행을 하게 되면서 1470원대의 고환율이었던 달러의 가치가 계속적으로 줄어들어 환율이 1300원대까지 떨어졌던 사건부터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게 됩니다. 불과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경기가 그렇게 좋지 못하게 흘러갈 것 같다는 경기 둔화 혹은 경기 침체 공포와 우리나라에 대통령이 없다는 이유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이 힘을 입어 달러의 가치는 무려 1400원대를 돌파를 하고 1470원까지 올라 1500원을 넘어서는 것은 아닌가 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것이 바로 원화 대비하여 달러의 가치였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를 방어를 하고자 국민연금에서 환헤지 변화를 시작하게 되었고, 국민연금은 전략적인 환헤지를 25년 6월 말 중단을 하게 됨으로써 미국이 우리나라를 환율 조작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을 하게 됨으로써 국민연금은 시중에서 달러를 사들이며 매도 포지션을 청산을 하기 시작을 하였고, 한국은행에서 달러를 주고 원화를 받아오게 되면서 달러 대비하여 원화의 가치를 조금이나 올리고자 하는 횡보를 보여주었었는데 그것을 중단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고, 결국 그렇게 되자 원달러 환율은 1470원까지 치솟았지만 안정기에 돌입하게 되었고 1300원 후반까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이 이렇게 한 행동에 대해 대가는 분명 존재할 것이고 결국 하반기에라도 국민연금은 해외 투자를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말은 즉 달러를 사서 해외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달러 수요가 늘어난다는 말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 결국 원화의 가치가 그만큼 낮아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또 다르게 해석을 하자면 안정적으로 만들었던 원달러 환율 1400원대 후반대 횡보를 1400원대까지 끌어올릴 수도 있게 되는 말이기도 하겠죠. 그렇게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 국민연금 환헤지라는 이유로 원화의 가치가 안정기에 들어섰지만 환헤지 중단으로 인하여 하반기부터 또 이전과 같은 퍼포먼스가 일어나 달러의 가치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단기 인플레이션 위험은 완화가 되기는 하였지만 중장기적으로 고용이나 재정 리스크 때문에 금리 인하에 있어서 위험성이 존재를 한다고 말을 하며 결국 지금까지 시장에서 예측을 했던 금리 인하 횟수보다 금리 인하를 덜 할 수 있다는 모습을 미국에서 보여주어 금리 인하 속도를 느리게 그리고 높은 금리를 더 오래 유지를 하게 된다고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은 결국 달러 강세는 더 오래 지속이 될 수 있는 모습을 미국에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서 말을 한 달러 환율이 급등하는 이유와 연쇄적으로 작용을 하게 되어 결국 이러한 횡보는 원화 대비하여 달러의 가치는 계속 지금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게 되었습니다. 또 지금 환율에 있어 근본적인 원칙적인 개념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결국 가치라는 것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있어서 수요가 많으면 많을수록 가치는 올라가게 되는 법이고 공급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치는 저렴해지기 때문에 이러한 근본적인 것을 환율에도 적용을 하게 되어버린다면 결국 환율이라는 것은 돈의 가치가 되는 것이고 달러가 귀하면 당연히 달러의 가치는 오르게 되고 상대적으로 다른 돈의 가치는 저렴해지게 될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돈의 가치는 저렴해지게 될 것입니다. 원화도 마찬가지고 말이죠. 그리고 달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역을 통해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무역으로 공급이 되는 것이고 우리나라의 무역수지 같은 것만 보아도 환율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대하여 대략적인 장기적인 흐름을 파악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나라 무역수지를 보게 된다면 9월에 발표한 8월 무역수지는 65억 달러 정도 흑자를 기록을 하게 되면서 올해 들어 비슷한 흑자 규모를 유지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 문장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은 비슷한 흑자 규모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환율에 대해 변동성이 크지 않을 것이다. 이러한 것을 예상을 할 수 있게 되겠죠. 하지만 이 무역수지에 있어서 디테일하게 보게 된다면 달러의 유출이 어느 정도 있었는지도 알 수 있게 되는데 25년 5월과 6월 경우에는 우리나라 코스피가 계속적으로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외국 자본들이 우리나라에게 유입되는 환경이 전체적으로 만들어져 달러가 우리나라에 유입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7월부터 9월까지 달러가 계속적으로 유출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어 조금 다르게도 해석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무역에서 65억 달러가 들어왔을지는 몰라도 그 65억 흑자라는 것이 이전과 비슷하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을지는 몰라도 한국인들이 해외 주식을 투자한다고 25억 달러가 빠져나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어 결국 달러의 가치가 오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국민연금이 한국은행과 환헤지를 중단을 하고 해외 투자를 시작을 하게 되어버렸으니 이 말은 원화를 달러로 바꿔 해외 투자를 하게 되었다는 말이 되어버려 달러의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고 또 국민연금의 25년 하반기 해외 투자 규모는 300억 달러 이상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하반기가 6개월이기 때문에 6개월간 300억 달러라는 것을 매달 50억 달러 정도가 해외 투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달러가 필요해지는 것과 같게 되어 버릴 것입니다. 또 여기에 한국 주식시장에 외국인들이 순매도를 하고 매도한 금액을 달러로 바꿔서 나가게 되어 버리니 이러한 것이 지금 달러 가치가 1,400원 이상으로 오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로 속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외국 비중을 이미 30% 이상 넘긴 상황이기 때문에 일부만 빠져나가게 되어버린다고 하더라도 원달러 환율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무역 흑자로 들어오는 달러가 65억 달러인데 국민연금과 개인들의 해외 투자 이러한 것들이 9월에는 75억 달러가 유출이 되었고 그리고 여기에 한국 증시에서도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된다면 그만큼 더 유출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원화의 가치가 줄어들 수 있는 상황, 하반기에도 계속 지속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했다시피 트럼프가 한국으로부터 3,500억 달러를 선불로 받겠다는 것도 원달러 환율에 있어서 달러의 가치를 높이는데 한몫을 했다는 것, 여러 가지 요인들이 지금 얽히고 설키게 되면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이 결국 달러의 가치가 오를 수 있게 만들 것입니다.